프랭크 시나트라. 누군가는 그를 세기의 목소리라 불렀고 누군가는 미국을 뒤흔든 위험한 남자라 불렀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남자가 가난의 골목에서 세계의 무대로 올라선 전설 같은 여정을 함께합니다. 일부 가난한 이민자 아들, 별을 꿈꾸다. 1915년 뉴저지의 작은 이탈리아 이민자 가정. 아버지는 권투 선수, 어머니는 강한 성격의 지역 정치 활동가. 그 속에서 프랭크는 늘 말했습니다. 나는 노래로 세상을 바꿀 거야. 하지만 그의 시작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가난, 인종차별, 원하는 데서 환영받지 못했던 시절. 그러나 그는 누구보다 집요했습니다. 밤마다 거울 앞에서 발성 연습을 하며 단 하나의 꿈만 붙들고 살았습니다. 이부 세계가 사랑한 목소리, 그리고 어느 날 그의 목소리가 라디오를 타고 흘러나오자 전국의 여성 팬들이 말했습니다. 저 사람 누구야? 이후 시나트라는 빅밴드 시대를 대표하는 스타가 되었고 공연마다 수천 명의 소녀들이 쓰러졌습니다. 그 부드러운 바이브레이션과 마치 이야기를 건네는 듯한 감성 보컬은 그 시대에선 거의 혁명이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삶 그 자체를 말하는 대사 같았습니다. 3부 전설 뒤에 어두운 진실. 하지만 성공에는 어두운 그림자도 있었습니다. 시나트라는 사생활 논란, 폭발적인 성격, 그리고 마피아와 연관됐다는 루머에 시달렸습니다. 실제로 그는 마피아 거물들과 사진을 찍었고 케네디 대통령과도 가까웠습니다. 언론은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가장 위험한 남자다. 그러나 시나트라는 늘 침묵했습니다. 그는 오직 무대로, 노래로 모든 의심에 답했습니다. 4부 그리고 찬란한 마지막. 시나트라의 마지막 무대는 화려했습니다. 70대가 넘어서도 그는 Fly Me to the Moon이 첫 소절만으로 관객을 울릴 수 있었습니다. 그의 삶은 불완전했지만 그 목소리만큼은 언제나 완벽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시나트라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 그 자체였다. 그의 노래는 한 세기가 지나도 잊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 방식으로 살았고 자기 방식으로 노래했기 때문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